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A6 차량입니다. 2016년식 차량으로 현재 11만 8천 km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레이 색상의 40 TDI 콰트로 모델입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보스 오디오가 적용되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만 8,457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